50대 남성입니다. 평소 밤 늦게까지 일을 하고 퇴근이 늦다 보니 피곤해져서 눈떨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로 눈 밑에 근육이 파르르 하고 떨다가 멈췄다가 또 파르르 떨고를 반복합니다. 주변에서 마그네슘 부족이라 한 달 정도 챙겨 먹었는데 오히려 증상이 심해지고 나아지는 것이 없습니다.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고성배입니다. 가벼운 눈떨림은 누구나 경험해 볼 수 있는 질환입니다. 대부분 충분한 수면과 휴식, 영양분 섭취로 해결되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눈떨림이 반복된다면 다음과 같은 경우를 고려해야 합니다. 바로 안면연축이라는 증상입니다. 반측 안면연축이라고도 하는데 주로 40대 이후 발생하며 얼굴에 작은 혈관들이 주변의 안면신경을 누르거나 자극하여 눈둘레근을 포함한 다른 안면근육으로 경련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오래 방치할 경우 경련이 더욱 심해져 눈 주위 근육에서 점점 아래쪽으로 퍼져 얼굴 반쪽 전체로 확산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마그네슘을 복용하여도 소용없고 그저 증상이 더욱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면연축 질환인 경우에는 한방에서는 혈관의 수축과 팽창으로 안면신경을 자극하는 증상을 회복시켜주기 위해 한약과 침, 약침, 전기자극, 뜸 등으로 치료합니다. 증상이 오래될수록 회복 속도가 느리고 회복 기간이 길기 때문에 한 달 이상 눈떨림이 지속된다면 근처 병원으로 빠르게 내원하셔서 치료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